엠마 스톤, 나에게 영화란 무엇인가? 아카데미 여우상 이 회 수상자의 육성 고백을 들어본다. 엠마는 뮤지컬, 로맨스, 환타지 등 다양한 장르에서 연기 재능 발휘하고 있는 특급 배우이다. 본명 에밀리 진 엠마 스톤. 천구백팔십팔 년 십일월 육 일 출생. 미국 여배우. 이천십칠 년 여배우 중 최고 출연료 배우이자 타임 주간지 선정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으로 추천받는다. 이천 년 연극 윈드 인 더 윌로우 아역 연기자 생활을 본격적으로 시작한다. 티비 드라마 뉴 패트리지 패밀리의 추적 이천사로 탤런트 데뷔를 한다. 영화 슈퍼배드 이천칠, 하우스 버니 이천팔, 좀비랜드를 거쳐 이지 에이 이천십로 영국 바프타 떠오르는 스타와 골든 글로브 여우상 후보로 지명받는다. 로맨틱 코미디 크레이지, 스튜피드, 러브 이천십일, 휴먼 극 헬프 이천십일을 거쳐 어메이징 스파이더 맨 이천십이과 이천십사 년 속편에서 그웬 스테이시 역할로 청춘 스타 대열 선두주자로 등극된다. 블랙 코미디 버드맨 이천십사에서 마약 중독자 역으로 연기 영역을 확대시킨다. 앵콜 공연되고 있는 뮤지컬 카바레 이천십사로 브로드웨이 데뷔를 선언한다. 로맨스 뮤지컬 라 라 랜드 이천십육에서 출세 욕구가 강한 여배우 연기로 대망의 아카데미 여우상을 따낸다. 이천십칠 년 스포츠 전기 영화 성의 대결에서 테니스 스타 빌리진 킹 역을 맡는다. 이천십팔 년 역사 코미디 극 더 페이버릿 여왕의 여자 이천십팔에서 신분 상승을 노리는 몰락한 귀족 가문 출신의 하녀 아비게일 역으로 아카데미 여우상 후보에 지명받는다. 이천이십일 년 범죄 코미디 크루엘라 이천이십일. 뛰어난 패션 감각을 이용해 런던 패션계를 주름잡고 있는 남작 부인 전속 디자이너로 채용돼 숨어있던 천부적 재능을 유감없이 발산한다. 이천이십사 년 아카데미 어워드에서 가여운 것들로 아카데미 여우상 두 번째 트로피를 차지 이십일 세기 할리우드 최고 흥행주라는 타이틀을 부여받는다. 엠마 톰슨이 밝히는 서너 가지, 나에게 영화란 무엇인가? 일. 나는 더 로커 이천팔에서 베이스를 연주하는 법을 배웠다. 그들은 내가 역할을 맡은 날 밤에 베이스 코치를 보내주었기 때문에 나는 즉시 그것에 들어가서 가능한 한 빨리 굳은 살을 얻어야 했다. 그래서 나는 영화의 모든 노래를 재생할 수 있지만 그 부분이 대사가 끝나는 부분이다. 집에 왔을 때 정말 멋진 미색 아이보리 베이스인 펜더 무스탕 베이스를 구입했다. 그 이후로는 건드리지 않았다. 그리고 그럴 필요가 있다. 그것은 내 집에 있고 거기 앉아 기다리고 있다. 그것을 알아. 이 대화를 마치고 베이스를 연주할 것이다. 그것이 일어날 일이다.
이. 나는 신데렐라의 현지 제작의 의붓 자매였다. 나는 원뿔 모양의 미친 빨간 머리카락과 푸른 눈 그림자가 많았다. 그 당시 교정기가 있었기 때문에 웃을 때마다 이빨에 빨간 립스틱이 묻어있어 정말 매력적이었다. 그 후 노이즈 오프라는 연극을 했다. 그 후 정말 영화에 출연하고 싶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부모님에게 물었다. 결국 그들은 예라고 말했다. 삼. 내가 일 분 동안 구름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 내 정강이를 깔 수 있는 훌륭한 가족과 주위에 위대한 사람들이 있다. 그런 의미에서 정말 운이 좋았다. 사. 내가 항상 훔치는 이 라이언 고슬링 인용문이 있다. 칸느 영화제 인터뷰를 봤다. 그는 역할을 선택하는 것이 라디오에서 노래를 듣는 것과 같다고 말했다. 정말 멋진 노래가 연속적으로 많이 있을 수 있다. 하지만 한 곡이 나오면 춤을 추고 싶어진다. 오. 놀라운 기회가 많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길을 걸을 수 없는 실제 인간 경험을 통해 인간을 어떻게 연기할 수 있는지 모르겠다. 실제 삶을 살 수 없다면 어떻게 실제 사람을 연기할 수 있는가? 배우들이 쉬지 않고 연속적으로 작업하면 항상 나를 혼란스럽게 만든다. 영화 세트장에서 삶을 산다면 실제 사람들과 어떻게 관계를 맺을 수 있는가? 당신은 사람들이 하루 종일 당신을 소란스럽게 하지 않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지 못한다. 그것은 삶이 아니다. 그것은 어리석은 영화이다. 나는 항상 휴식을 취하고 싶다. 그리고 그것을 잃는다면 괜찮지 않을 것이다. 육. 더 페이버릿 여왕의 여자에서 레즈비언 섹스 장면에 관하여 여왕 올리비아 콜맨을 만졌을 때 우리는 그녀의 다리 사이에 스펀지를 넣어야 했다. 나는 스펀지를 만지고 그녀가 소리를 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웃음을 멈출 수 없었다. 내 얼굴의 근접 촬영이지만 그녀의 얼굴은 카메라 밖이다. 우리는 상황이 너무 우스꽝스러워서 계속 깨어났다. 그래서 그것은 힘들었다. 칠. 로렌 바콜의 열렬한 팬이다. 모든 사람들이 담배를 더 많이 피웠기 때문일 수도 있다. 하지만 천구백사십 년대 영화에서는 그 거칠고 목이 쉰 듯한 품질이 훨씬 더 널리 퍼져 있는 것 같다. 내 것은 내가 아기였을 때 배앓이에서 나왔다. 팔. 마리옹 코띠아르에 관하여 그녀는 라 비앙 로즈 이천칠에서 대단했다. 내 방에서 영화 속 장면을 재현한 시간은 셀 수가 없다. 구. 사실 나는 어쨌든 자연스러운 금발이다. 모두들 내가 빨간 머리라고 생각하지만 그저 염색된 것뿐이다. 나는 실제로 다시 금발이 되는 것을 즐기고 있다. 오랜만이야. 십. 슈퍼배드 이천칠 촬영에 관하여 정말 놀랍고 정말 재밌고 정말 재밌었고 가끔씩 문제가 되는 캐릭터를 깨뜨리는 것을 멈출 수 없지만 괜찮아요. 계속 웃어요. 십일. 아름다움에 관하여. 자신감이 유일한 열쇠이다. 나는 전통적으로 아름답지 않은 사람들을 많이 알고 있다. 대칭적이거나 완벽한 몸매이거나 완벽한 피부가 아니다. 그러나 그 어느 것도 중요하지 않다. 왜냐하면 빛을 발하는 것은 자신감, 유머, 자신에 대한 위로뿐이기 때문이다. 나는 자신이 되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보다 더 나은 아름다운 표현을 생각할 수 없다. 십이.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이천십이과 같은 영화를 촬영할 때도 캐릭터에게 똑같은 방식으로 접근하고 그 사람이 누구인지 항상 진실을 말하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기쁘다. 그리고 그들이 느끼는 것. 따라서 어떤 상황에서도 예산이 동일하게 유지되더라도 위안이 된다. 이것은 다르게 느껴진다. 언론도 다르게 느껴진다. 이것은 당신이 스파이더맨에 있다는 사실이 당신에게 정말로 충격을 주는 곳이다. 십삼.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이천십이에서 역할을 위해 그녀의 머리카락에 관하여. 그웬 스테이시가 금발 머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나는 지금 금발 머리를 갖고 있다. 내 머리는 자연스럽게 금발이라서 좀 멋지다. 나는 거울을 보고 말한다. Oh my god, 또 나야. 아주 길어. 십사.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이천십이에서 플라잉 스턴트 장면 공연에 관하여. 롤러코스터와 번지 점프의 차이와 같다. 나는 롤러코스터에서는 괜찮다. 하지만 그들이 당신을 쏘고 당신은 자유낙하하는 번지에 나를 넣어. 나는 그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트랙과 어떤 종류의 하네스가 있으면 괜찮지만 어떤 식으로든지 자유낙하라면 정말 겁이 난다. 십오. 여성들이 코미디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는 점에 관하여 마이너스 정말 파트가 많지 않다. 그것은 불행한 일이고 내가 바랄 것이지만 결코 변하지 않을 것이며 누가 그럴지 알 수 있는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시작된 새터데이 나이트 라이브 천구백칠십오는 정말 여성들에게 재미있을 수 있는 기회를 주었다고 생각한다. 많은 여성들이 현재 크리스틴 위그에서 티나 페이와 길다 라드너에 이르기까지 영화 경력을 쌓고 있다. 요즘 진짜 금광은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고 좋은 작가와 팀을 이루는 것 같지만 쉽지는 않다. 여자가 자신을 바보처럼 보이게 하는 것은 무서운 일이다. 루실 볼을 보세요. 그녀는 나는 재미없어. 나는 용감하다고 말했다. 내가 존경하는 코미디언은 우스꽝스럽게 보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감한 사람들이다. 여성에게는 더 어려운 개념일 수 있다. 십육. 연기는 나의 많은 불안과 의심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 십 대 시절은 종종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이것이 내가 인생에서 하고 싶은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것은 나에게 많은 추진력과 야망을 주었다. 십칠. 영화 알로하 이천십오에서 앨리슨 역을 연기한 그녀의 논란에 대해 말하면서 나는 많은 농담의 대상이 됐다. 나는 할리우드에서 화이트워싱에 미친 역사와 문제가 실제로 얼마나 널리 퍼져 있는지에 대해 거시적 수준에서 배웠다. 그것은 매우 중요한 대화를 촉발시켰다. 캐릭터는 그녀의 배경처럼 보이지 않아야 했다. 그녀는 하와이인 사분의 일, 중국인 사분의 일이었다. 십팔. 이것은 내가 할 수 없어라고 생각하면 알지 않는가. 당신은 실제로 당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내가 지금 탄두를 갖고 이 방 전체를 찢어버릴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하지만 논리가 나를 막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는 없다. 하지만 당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당신은 정말로 언제든지 어떤 길도 벗어날 수 있다. 절대 포기하지 마라. 십구. 지금까지 내 경력에서 나는 그들과 동등해질 수 있도록 급여를 삭감하기 위해 남성 공동 출연자가 필요했다. 그리고 그것은 그들이 옳고 공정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그들이 나를 위해 하는 일이다. 그것은 또한 논의되지 않은 것이다. 필연적으로 우리가 동등한 급여를 받으려면 사람들이 이타적으로 말할 것을 요구할 것이다. 그것이 공정한 것이다. 이십. 크레이지, 스튜피드, 러브 이천십일에 관하여 우선 속편, 전편, 삼 편이 아닌 원작 대본을 읽는 것이 얼마나 드문지 않은가. 그러나 이 영화는 이러한 모든 종류의 관계를 다루고 있다. 그것들을 독창적인 방식으로 바라보고 있다. 여자가 남편을 속이고 다시 만나도록 응원하는 이야기를 본다는 것은 얼마나 특이한 일인가. 이십일. 크루드 이천십삼에서 앱의 목소리 제공에 관하여 나는 동굴 소녀다. 그래서 미쳐야 했다. 정말 좋았다. 나는 그것을 감추지 않는 것을 좋아하고 당신이 마녀라면 당신이 원하는 대로 미친 것처럼 행동할 수 있다.